자산공파 파조 유공 휘 영, 통훈대부 행자산군수 증통정대부 승정원 좌승지 겸 경연 참찬관 유공 영. 공의 휘는 영이요 자는 덕잠이다. 기계인으로 천오백이십오 년 중종 이십 년 을유 서울에서 태어났다. 증조부는 첨지중추부사 및 지중추부사를 역임하고 병조판서로 증직된 휘기창으로 연산조의 사절신이다. 조부는 훗날 예조판서와 호조판서를 지낸 경안공으로 사시된 휘여임이다. 아버지는 훗날 숙민공으로 사시받은 휘강이며 공조, 형조, 호조판서를 역임했다. 어머니는 의령남씨로 주부 남숭원의 따님이다. 공은 이남 중 장남으로 태어났다. 공은 하동인 주부 정안의 따님을 아내로 맞아 장남 대형, 차남 대의와 딸을 낳았으며 후배 진안김씨로부터 삼남 대덕을 낳았다.
공의 처음 출사는 천오백오십오 년 명종 십 년에 전설사 별제를 시작으로 선전관을 거쳐 경상도 산청, 산음현감과 경기도 진위현령을 거쳐 경상도 성주목의 판관을 지냈다. 중추부를 거쳐 오십오 세의 평안도 자산군수로 임명되었다. 천오백팔십육 년 선조 십팔 년 을유에 돌아가시니 향년 육십일 세였다. 공의 훌륭한 작품과 높은 가학은 기거가 규도에 맞았으며 봉친에는 정성을, 상제에는 애경을, 형제에는 우애를, 근친과 자손들에게 돈목과 근학을 위주로 훈육하셨다. 공은 고묘 서록 사양 언덕에 장제되었으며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 오월에 배 정부인이 돌아가니 공의 묘에 합현하였다. 공은 삼남 일녀를 두었는데 가산군수 증 호조참의를 지낸 장자 대형은 이남 오녀를, 선무랑 증 이조참판을 지낸 차남 대의는 사남 사녀를, 군자감 참봉을 지낸 삼남 대덕은 삼남 삼녀를 두었다. 생원 박호연에 출가한 딸은 일남을 두었는데 후에 격려를 받았다. 손휘성증은 문과장원하여 강원도 관찰사에 오르고 증손 휘황은 전라도 관찰사, 시호는 충간이다. 휘철은 사헌부 대사헌이며 육세손 휘척기는 의정부 영의정, 시호는 문익이다. 칠세손 휘언호는 의정부 좌의정, 시호는 충문이며 정조묘정에 배향되었다. 자손의 영달로 공은 통정대부 승정원 좌승지로 증직되었다. 증손 평이 쓴 보지석과 증손 관찰사 황이 천육백오십삼 년 효종 삼 년 계사의 표석과 축의지석을 쓰고 육세손 영의정 척기 축의 도지석을 묘전에 묻었다. 자산공 사적비에서 발췌하다.